안녕하세요. 류진튜브의 류진이에요. 오늘은 짜잔 짠 짜잔 약간 포켓몬 피규어를 개봉해 볼 건데요. 종류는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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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기오, 그리고 요거, 그리고 요거, 뮤! 저는 개인적으로 뮤와 피카츄와 이브이 같이 있는 거, 그리고 포니타, 그리고 이거 저울에 있는 두 놈 있는 하고 싶네요. 이거 두 개만 안 나오면 돼요. 6종류 중에 그 두 종류 설마 나오겠어요? 그러면 뜯고 만납시다. 큐! 자, 뜯어왔어요. 개봉해 볼게요. 뭐지? 됐다. 오, 포니타다!
우와.
뮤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제가 싫어하는 두 녀석 안 나와서 다행이에요. 이거 나왔어요. 이거.
오, 축하해요.
포니타. 지금 화질이 별로 안 되네요.
한번 만들어 보세요.
그러면 만들고 나서 만나요. 큐! 뜯으면 이렇게 나와요. 이거 지금 이거 보고 할 건데요. 부품이 이렇게 있어요. 포니타. 다들 아시죠? 포니타. 조립을 해볼게요. 그럼 먼저 바닥 아이스를 깔아주고 구름은 어떻게 깔지? 이걸 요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구름을 깔아준 다음 요 파란 별을 여기다가
그럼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찾아뵐게요. 빠잉.
빠빠. 순서를 정확히 숙지하고 되돌았어요. 이걸 먼저 바닥에 까는 거였네요. 이거 뭐죠? 포도도 아니고. 바닥에 깐 다음 얼음 같은 층을 깔아주고 여기 보면 작은 홈이 있거든요. 여기에 별을 딱 세워주고 구름은 그냥 깔면 되고, 그리고 주인공 포니타를 딱 맞게, 이게 맞나? 오, 됐다. 이렇게 한 다음 이 끝이네요. 오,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따.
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따. 제가 그냥 이걸 돌릴게요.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따. 예쁘죠?
아주 이쁘네요.
그러면 다음에 만나요. 바이바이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.